네, 마지막으로 장점이 없어서 말을 안 한 게 아니고 지난 영상에 많은 장점을 말을 했고 폴드 자체가 진짜 괜찮은 제품이긴 합니다. 안녕하세요, 에스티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Z 폴드 포를 팔 개월가량 써봤는데 원래는 폴드에 관해서는 새로운 제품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더 이상 영상은 찍지 않으려 했습니다. 지난 영상 마지막에 힌지에서 소리가 난다 라고 말한 다음에 육 개월 있으면 고장이 날 것 같다 라고까지 말을 했어요. 이 개월이 추가로 지난 팔 개월 차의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고, 그 점을 포함해가지고 이제 곧 있으면 또 폴드가 나올 수도 있잖아요. 물론 나온단 말은 아니에요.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폴드를 처음 구매해보려는 사람이 조금 더 고민을 해봐야 되는 이유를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뭔가 말이 이상한데, 먼저 장점은 이전 영상에 제가 많이 말해놨기 때문에 바로 시작해보면은, 첫 번째로 이 폴드가 지금 출시한 지 사 년에서 오 년 정도 지났는데도 지원하는 앱을 보면 뭔가 아쉽다고 해야 되나? 예를 들자면 전화, 메시지, 카메라, 갤러리, 삼성이 자체적으로 지원하는 앱들은 진짜 호환성이 좋습니다. 하지만 그런 앱들만 쓸 수는 없잖아요. 자주 사용하는 네, 유튜브만 봐도 이렇게 커뮤니티가 나옵니다. 그리고 펼쳐도 나옵니다. 하지만 그럼 뭐가 문제냐? 네, 펼치고 이렇게 들어가면은 커뮤니티가 안 나옵니다. 이 상태에서 접어도 안 나옵니다. 그리고 펼쳐서 보여드렸다면 자막 잘 보시기 바랍니다. 쇼츠가 나오는데 접어서 같은 영상을 보면은 이렇게 잘려서 나옵니다. 옆에 여백이 더 있었는데 지금 잘려서 나오는 게 보이는데, 인스타 릴스 같은 경우도 많이 옆에 부분이 잘리거든요. 네, 그런 영상들을 많이 본다면 조금 더 고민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다. 그리고 두 번째, 제가 이것도 좀 단점이라 느꼈던 게 타자를 치는데 아직까지도 오타가 좀 납니다. 네, 안녕하세요 했을 때 오타가 조금씩 납니다. 아직까지도. 보통 지금쯤이면 익숙해져가지고 안 나는데 아직까지도 이 배열이 어, 뭔가 불편하더라고요. 그리고 폴드를 사용하면서 뭐 무게가 무겁고 펜 수납이 안 되고 그런 점들이 있잖아요. 사실은 저는 포기라기보다는 이제 받아들였습니다. 아, 뭐 안 될 수 있지, 이것도 뭐 안 될 수 있지 라는 생각을 했지만 커버 디스플레이에서 왜 안 되는 걸 라는 의문은 좀 남긴 해요. 이렇게 펼쳐서 사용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직각으로 세우거나 아니면 프리스탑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거치하게끔 편하게 반으로 접어서 사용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애초에 삼성도 flex 모드라고 이렇게 접는 방법을 이름을 정해놨습니다. 근데도 자체적인 앱은 괜찮아요. 하지만 flex 모드로 자체적인 앱을 보는 경우가 카메라 찍을 때라던가 뭐 인터넷에 들어가는데 영상을 볼 때는 그런 곳에서 많이 보는 게 아니잖아요. 뭐 생방송을 볼 거면 아프리카나 트위치 뭐 이런 거 볼 테고, 뭐 영상을 볼 거면은 각종 오티티라던가 아니면 유튜브에서 볼 텐데, 예, 요즘 트위치에서 진짜 화가 많이 나는데 영상을 보고 있다가 flex 모드를 해볼까 딱 반 접으면은 소리가 두 번 납니다. flex 모드가 편해 보이네? 라고 생각하는 분들은 조금 더 고민을 해볼 필요가 있다.
아, 이 카메라가 이전 제품에 비해서 성능은 많이 업그레이드 됐지만은 플레이를 올려놨을 때 이 좌우 움직이는 달그닥거리는 게 편합니다. 이거 예, 아무튼 여기까지만 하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단점이 뭐냐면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육 개월 있으면 고장이 날 것 같다. 이 영상을 찍게 된 제일 큰 문제가 뭐였냐면 내구도가 조금 문제가 있지 않나. 보시면 일단 힌지 자체도 그렇게 오래 갈 것 같지 않고 제가 이대로 썼다가는 한 육 개월이면 망가지지 않을까라는 걱정도 될 뿐더러 했는데 증상이 나왔어요. 네, 바로 증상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증상을 보면은 여기서 딱 접었을 때 지금 여기서 이렇게 내려왔을 때 같이 맞물리는 부분이 마모가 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한 번에 뭔가 딱 벌린다는 느낌? 제가 팔 개월 전에 영상 찍었을 때 아, 여기서 소리가 나는 것 같다 했던 부분이랑 똑같은 부위거든요 지금. 근데 그때 서비스 센터를 방문했지만 뭐 이상이 없다 하고 말을 했어요. 근데 지금 만약에 방문하면은 팔 개월 지났으니까. 그리고 힌지 주름도 보시면은 굳이 빛에 안 갖다 대도 신경 쓰일 정도는 아니지만 보인다. 하지만 힌지 부분이랑 이 주름 부분이 밀착이 좀 덜 돼가지고 떠있는 느낌? 그래서 만지면은 약간 소리가 많이 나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고민을 해서 볼 필요가 있다. 아무튼 이렇게 제가 사용하면서 이제 올 게 왔다라는 느낌이에요. 서비스 센터를 갔다 와야 되는데 삼 주 정도 있다가 제가 방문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때쯤 되면 힌지 상태가 더 안 좋아져가지고 완전히 갈아버려야 되지 않을까라는 걱정을 하고 있지만, 네, 마지막으로 폴드를 제가 장점이 없어서 말을 안 한 게 아니고 지난 영상에 이미 많은 장점을 말을 했고 폴드 자체가 진짜 괜찮은 제품이긴 합니다. 그럼에도 처음 사용하시는 분이 한번 써볼까라는 생각으로 사기에는 너무 가격이 비싸고 팔 개월간 쓰고 있지만 이 힌지랑 주름 때문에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제가 어차피 사전예약으로 보험을 받아놨기 때문에 그걸 한번 써가지고 좀 수리를 받을 수 있으면 받고, 아직까지는 방문을 안 해봐가지고 어떤지 모르겠지만, 근데 사실은 뭐 핸드폰을 사가지고 한 삼 개월 사 개월을 진짜 애지중지 하지만은 이제 한 육 개월 정도 지나면은 에이 에이 하지만 던지기에는 좀 가격이 많이 나간다고 해야 되나? <laughs> 던지진 않지만 뭐 예전보다는 조금 마음이 가벼워지긴 했습니다. 이제 일 년 지나면은 던지지 않을까 싶긴 한데, 아무튼 제가 지난번에 찍었던 내용이랑 이번 영상이랑 같이 보면서 아, 폴드를 한번 고민해봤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하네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고 오늘은 이만 물러나 보도록 할게요. 시간이 많이 늦었으니까요. 그러면은 다음 영상으로 뵙도록 하죠.